너 뭐하냐?
안녕하세요.
드디어 화장실 서방님이 방송방으로 나올 수 있게 된 거 축하한다.
에?
이제 방송방 서방님이구나.
여러분들 무슨 말씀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축하한다고.
저 오늘 중대 발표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준비 많이 했다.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들 저 축하를 좀 하고 싶어서 축하
레나야 축하한다.
그래서 중대 발표는 뭔가요?
공연해주실 한 분을 섭외했는데요. 나와주세요. 이야!
내가 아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뭐라도 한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만들어 왔는데 어떠세요? 여러분들 MCN 발표할 때 다들 PPT 하시던데 저 준비 <laughs> 없는데요. 왜요? 물음표 뭐야? 감다디라고?
자료 모아오란 거지.
방종이나 <laughs> 하라고요? 저 퇴근하는 거예요 이대로? 꺼지라고요? 저 같은 거 필요 없다고요? 여러분 왜 그러세요? 아니 얘들아 오늘 축하하는 일인데 나락지면은 어떡해? 가볼게요 그러면. 안녕. 들리시나요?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네.
하나, 하나, <laughs> 하나, 둘. 아무것도 없는 줄 알고 당황하셨죠? 인챈트 입성 기념해서 만든 인챈트 퀴즈쇼입니다.
그동안 레나님이 여러 크리에이터분들과 많이 합방을 했는데 인챈트 오신 김에 인챈트 크리에이터분들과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퀴즈를 좀 준비를 해왔어요. 그러면 시청자분들 기다리시니까 시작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인챈트의 스펠링은 무엇일까요?
아, 이거는 너무 쉽네. 이거는 틀리면 억지로 틀린 거라 그냥 바로 맞히겠습니다. 3번.
3번 인챈트 답입니다. 자, 몸풀기 게임이니까요.
쉽구만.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방송 환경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이게 뭐 이렇게 많죠? 앞에 뭐가.
아, 실제로 방송하고 계신 곳이에요.
이거 남봉님인가? 제가 이분은 방송하시는지 그걸 또 봤기 때문에 남봉님이지 않을까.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플레임이었습니다. 플레임님은 이 환경을 몇 달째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게 그 가장
거짓말이라고 해주세요. 풀세빙 저럴 리 없잖아요. 그럴 수 없어요.
이게 플레임입니다. 다음 문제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황에서 두 사람이 나누고 있던 대화는? 이 두 사람은 누굴까요? 일단 소그룹과 플레임입니다.
싸우고 계신 소름. 제가 볼 때 두 분이 싸우고 계신 것 같거든요. 근데 고기를 왜 두드리는지에 대한 논제 저거 왜 있냐. 이거 1번인가? 1번 가겠습니다. 이건 정답이 아니길 바랄게요.
아, 그럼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사실 1번은 너무 심하잖아요, 그죠, 레나?
1번은 너무
그러니까 저런 표정으로 저런 얘기를 할 리가 없잖아, 그죠? 정답은 <laughs> 1번입니다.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든 더 좋은 품질의 고기를 먹기 위해서.
전 프로 둘이서 앞으로 게임 시장에 대한 뭐 그런 얘기도 아니고요. 고기를 어떻게 굽는지 그 얘기를 했다고요.
먹고 사는데 중요한 문제니까 맛있게 먹어야죠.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있을 때 뵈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요.
아우, 감사합니다.
레나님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재밌는 컨텐츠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제 레나님 시간 보내셔야 되니까 제가 빨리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또 흔쾌히 또 나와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예, 레나님.
도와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스태프분들도 감사합니다.
제가 준비한 퀴즈쇼 어떻게 보셨는가요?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또 레나를 도와준 스태프분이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레나 할일 룩레 방월드컵.
<laughs> 여기 뒤에 있는 십스키가 제 레나 카메라를 또 조정해줬던. 고생했어, 십스키야.
인터넷 좀 하자.
고생했다. 고맙다. 끄덕인다, 끄덕인다.
희성에 보고 싶.
여러분들, 저 이거 방송에서는 아직 말 안 했는데 저 2.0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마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도 있을. 애들아, 이것 봐. 나 뭐가 생겼다요. 따라. 레나 여기 있다.
레나 함
뭐야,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봐. 달콤레나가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아니, 감사합니다. 저 이제 인챈트의 크리에이터로서 저 이제 또 이제 방송 재밌게 또 해나가려고요.
시원하다.
네.